더위도 두렵지 않게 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증발 냉각 선풍기 쿨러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강력한 풍속. 무려 7.9m/s의 바람을 뿜어내는 강력한 성능으로 더위 따윈 저 멀리 날려버린다. 장점 2. 항균 기능. 공기를 시원하게만 만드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도 만든다. 장점 3. 휴대성. 작은 사이즈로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는 편리함까지 갖췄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거 진짜 물건이다. 여름철 더위와 세균 문제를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인데다가 가격 대비 성능까지 뛰어나다니 무조건 사야 된다. 여름철 필수템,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샤오미 미지아 DC 인버터 플로어 팬 프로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초박형 디자인. 63% 더 얇아진 두께로 집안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다. 장점 2. 강력한 풍량과 조용함. 25세제곱미터 퍼분의 바람을 제공하면서 소음은 겨우 26.8데시벨이라 밤새 숙면 가능하다. 장점 3. 스마트 컨트롤 지원. 미홈앱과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조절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집에서든 캠핑장에서든 자연풍의 시원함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이 제품 무조건 사야 된다. 여름철 필수템, 시원함의 끝판왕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샤오미 사일런트 블레이드리스 팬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100가지 속도 설정. 원하는 바람 세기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상황에 맞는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장점 2. Bladeless 디자인. 안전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린이와 애완동물 있는 가정에서 안성맞춤입니다. 장점 3. 초조용 작동. 소음 걱정 없이 침실이나 사무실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건 단순한 선풍기가 아니다. 혁신적인 쾌적함이다. 공간 절약형에다가 이동성까지 챙겼으니 무조건 사야 된다.